예루살렘은 처음부터 강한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버려진 것 같은 그런 한민족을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애굽에서의 종살이에서 건져내시고, 또 광야에서 마치 독수리가 품으로 그 새끼를 안은 것 같이 그 광야에서 모든 것들을 다 공급하시며 길러내셨고, 그리고 결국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 약속의 땅에 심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치 길가에 버려진 아기를 사랑으로 부모처럼 품고 양육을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은 단순한 보호가 아니라 언약 백성이 되었다, 언약으로 묶인 신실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백성이 이제 시간이 지나자 자신이 누구의 사랑으로 이렇게 살아왔는지를 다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아름다움과 부유함을 자랑하면서 그 모든 것을 그 주신 분이 아니라 다른 대상에게 마음을 주기 시작했던 것이죠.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언약을 배신하고 이방 나라와 그들의 우상과 동맹을 맺어버리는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배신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 어떠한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녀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삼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은 부드럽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타이르, 타이르고 있지 않습니다. 사랑을 저버린 그 백성에게 거룩하신 그 하나님께서 거룩한 분노, 즉 질투의 심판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질투는 인간적인 질투가 아니라 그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맺어진 그 언약 관계를 지키려고 하는 그 거룩한 열망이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질투는 그 백성이 멸망의 길에서 돌아오게 하는 사랑의 표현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는 참으로 불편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지금 하나님께 신실한 사람으로 서 있느냐라고 하는 그러한 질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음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단지 그 당시에 예루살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경고하는 것이 아니라 현대를 살아가는 오늘 우리의 심령을 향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 함께 본문의 말씀을 살피면서 은혜를 경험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인지를 함께 고민하고 생각해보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십칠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배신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의 즐거워하는 정든 자와 사랑하던 모든 자와 미워하던 모든 자를 모으되 사방에서 모아 너를 대적하게 할 것이요 또 네 벗은 몸을 그 앞에서 드러내 그것이 그것을 다 보게 할 것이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루살렘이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에게 힘이 될 것이라고 믿었던 그 이방 나라를 의지했습니다. 애굽이라는 나라, 그리고 앗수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그 대표적인 나라인데요. 그 강대국들과의 어떤 외교적인 결탁은 단순하게 정치적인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신을 또한 받아들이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 또한 문화와 관습을 끌어들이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영적인 배신이었습니다. 또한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아름다움과 부요함을 오히려 하나님을 높이는 데 사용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높이는 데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에게 제물과 장식을 바쳤고, 심지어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읽었듯이 자녀까지 우상에게 제물로 바치는 끔찍한 죄악들을 범했습니다. 하나님과의 맺은 그 언약을 완전히 잊어버리게 된 것이죠. 그래서 삼십 절 말씀에 그들이 의지하는 자들을 오히려 불러 모아 그 앞에서 수치와 심판을 당하게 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했는데, 그래서 그 의지한 것이 우리 민족에게 안정을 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눈에 보이는 안정을 쫓다가 그것이 심판의 채찍으로 되돌아오는 그런 순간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는 말을 참 많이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하나님보다 더 든든하게 여기는 나만의 안전장치들을 만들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재물이나 건강과 명예나 사회적인 지위나 인간관계나. 그러나 여러분, 그것들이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왕좌에 그것들이 앉게 되면 언젠가는 그것이 우리의 약점을 주고 심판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이 배신의 악순환을 멈추게 하시려고 때로는 우리가 의지했던 그 모든 것들, 눈에 보이는 그 안정감을 주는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아프더라도 그 무너짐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나는 네게 대한 내 분노가 그치게 하며 내 질투가 내게서 떠나고 마음이 평안하여 다시는 노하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언뜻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이 화해가 이루어진 것 같지만 이것은 회개의 결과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수차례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었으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든 하나님의 그 기회를 다 저버리고 그것을 외면하게 되니까 심판이 내려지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심판이 철저하게 다 끝나서 더 이상 질투할 이유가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관계가 회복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회를 수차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사이의 관계가 단절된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질투는 참 무서운 심판이지만 그 뿌리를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의 질투에도 하나님의 심판에도 그 사랑의 마음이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죄악을 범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대로 두지 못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사랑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현재 짓고 있는 그 모든 죄들을 드러내게 하시는 것이고, 사랑하기 때문에 회개의 자리로 밀어넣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끝까지 그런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면 그 질투는 더 이상 회복의 기회가 없는 심판으로 마무리가 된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것은 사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요, 은혜를 잊어버린 것이 그 배신의 시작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디에서 건져내셨고 그리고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어떤 은혜로 지금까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는지 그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게 되면, 잊어버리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쉽게 다른 곳으로 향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은혜의 기억들이 사라지게 되면 감사가 사라져버리고, 그 감사가 사라져버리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을 의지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때로는 질투하십니다. 근데 그 질투가 인간적인 질투가 아니라 우리의 회복을 위한 아주 불편한 경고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 그것은 배신의, 배신을, 하나님에 대한 그 배신을 하는 그 첫걸음입니다. 그래서 신앙은요, 결국 무엇의 싸움이냐면 은혜를 기억하는 것과의 싸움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만이 끝까지 신실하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사십사 절 말씀 보시니까 어머니가 어떠하면 딸도 그러하다, 이러한 그 고대 속담을 가지고 옵니다. 이것들은 이 조상의 죄악을 그대로 반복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오십일 절에 이제 소돔과 사마리아 땅을 예를 들면서 내가 그들보다 더 가증한 일을 행했다라고 이렇게 선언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알고도 배신하는 죄는요, 모른 채 짓는 죄보다 훨씬 무겁습니다.
은혜를 받은 후에 짓는 죄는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모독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의 죄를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오십일 절 말씀에 소돔과 사마리아와 비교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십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사마리아는 내 죄의 절반도 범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그들보다 가증한 일을 심히 행하였으므로 내 모든 가증한 행위로 내 형과 아우를 의롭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가 이 말씀 앞에 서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들어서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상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수차례 경험하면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합니까? 세상보다는 더 거룩해야 되는 게 맞는 것이고, 하나님을 그 세상 사람들보다 더 사랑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이고, 우리는 더 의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자연스러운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현실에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지 못한다면 오늘 이 본문에 적혀있는 예루살렘과 우리의 삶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은혜를 받은 만큼 책임이 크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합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죠. 오늘 본문이 참 불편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드는 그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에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것을 의지하면서 스스로를 파괴하는 것을 결코 두고 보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때로는 이렇게 거룩한 질투로 우리에게 경고하시고, 때로는 그 기회를 수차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는다면 심판을 통해서라도 돌아오게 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질투하시는 것은 우리를 파괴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우리를 회복케 하시는 것이 목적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더 무서운 것은 이것입니다. 기회가 주어졌는데 끝까지 돌아오지 않는다면요, 하나님은 그 질투의 관계를 다 멈추시고 완전히 끊어버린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가장 무서운 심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질투를 두려움으로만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셔서 그의 자녀됨으로 사랑으로 부르시는 그 메시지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그것이 바로 음녀입니다. 오늘 새벽에 하나님 앞에 그것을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까지 이 예배의 자리까지 인도하여 주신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 그것을 기억할 때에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그리고 결국 하나님과의 처음 사랑을 우리는 회복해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질투가 회복의 기회가 될 때 우리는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응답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심판이 아니라 또 다른 은혜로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맞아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오직 주님께만 마음을 드리고 신실한 그 신랑 되신 그 주님 앞에 신실한 신부로 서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거룩한 그 질투가 열망이 아니라 회복을 위한 사랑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혹시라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했던 모든 우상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은혜를 이 새벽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세상에 빼앗기지 않게 지켜주시고 은혜를 잊지 않는 신실한 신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심판이 아니라 은혜의 부르심 앞에 응답하며 주님만 전심으로 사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